이거 원래 안 키려고 했는데 내가 편집하고 있던 영상이 있었는데요. 재미있게 살리기 힘들 것 같아서 빠르게 노선을 변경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바로 다른 영상 만들러 방송 켰습니다.
그래서 날먹하러 온 거 맞지?
네, 맞아요. 날먹 한판 하러 왔다는 거예요. 자, 이번에 무슨 스킨 한번 써보지? 밴달류는 제가 이미 다 한 것 같고, 그나마 안 한 게 아이온? 제 리뷰 안 한 게 아이온 있거든요. 챔스? 챔피언스 팬텀? 아, 챔스 팬텀 나쁘진 않긴 한데, 마지막을 트로피 딱 보여주는 그 엔딩으로 가자고. 아이온 아니면은 챔스 팬텀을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. 님들 어떤 게 나을까? 밴달 할까? 팬텀 할까? 이번엔 팬텀? 오케이, 그럼 팬텀으로 하자 이번에.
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 이제 못 뛸걸? 시야 차단. 스스로 부활할 순 없나 보지.
나이스.
적 처치.
와우. 챔스가 맛은 있어 진짜. 맛은 있는데 아, 팬텀이 씨. 팬텀이 나랑 너무 안 맞아. 그게 문제지. 챔스는 맛있어요. 아, 팬텀이 씨 안 익는다 손에. 밴달로 넘어가다 보니까 이게 영 안 맞네요.
시야 차단.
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. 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클러치.
맛있다.
전부 타버려.
팬텀이 이 two tap이 너무 좋아. Two tap이 너무 잘 맞아.
네 잘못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런, 우리 완전 똑같.
야, 스카이야 삥 좋았다. 잠이 확 깨더라.
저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.
난 됐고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먹을래?
잠깐만, 나 총 있어.
나 살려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 오퍼. 나이스.
나이스.
난 됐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 그래도 했어?
나이스.
나이스.
그렇지.
예. <laughs> 저기요. 가리면 어떡해요? <laughs>
<laughs> 뭐가요?
아, 마무리 모션 찍고 있는데 <laughs> 누가 카메라 앞으로 지나가래.
아, 아, 맞다, 맞다. 맞다, 맞다, 맞다.
예, 챔피언스 팬텀 맛봤는데요. 역시 이거 한정판이라면은 사야 되는 이유가 있어. 진짜 맛있다. 근데 남들 막 이제 신스킨 나온 거 리뷰 영상 찍고 있을 때 나 이런 거 찍어도 되나? 오늘 스킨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뭐 이번에 나온 신스킨 리뷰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